삼 학년 받아쓰기. 문장은 두 번씩 들려드립니다. 잘 듣고 받아쓴 후 정답을 바로 확인해 봅니다. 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일 번 문제.
밝은 경쾌한 목소리로.
밝은 경쾌한 목소리로. 정답은 밝은 경쾌한 목소리로. 이 번 문제.
갖가지 모양으로 깎을 수도 있고.
갖가지 모양으로 깎을 수도 있고. 정답은 갖가지 모양으로 깎을 수도 있고. 삼 번 문제.
멋진 무늬도 새길 수 있습니다.
멋진 무늬도 새길 수 있습니다. 정답은 멋진 무늬도 새길 수 있습니다. 사 번 문제.
송곳과 끌로 구멍을 내어.
송곳과 끌로 구멍을 내어. 정답은 송곳과 끌로 구멍을 내어. 오 번 문제.
콘크리트로 집을 짓지만.
콘크리트로 집을 짓지만. 정답은 콘크리트로 집을 짓지만. 육 번 문제.
서까래를 만들고.
서까래를 만들고. 정답은 서까래를 만들고. 칠 번 문제.
마룻바닥을 만들었습니다.
마룻바닥을 만들었습니다. 정답은 마룻바닥을 만들었습니다. 팔 번 문제.
무르고 부드러워서.
무르고 부드러워서. 정답은 무르고 부드러워서. 구 번 문제.
어지간한 풀보다 작지만.
어지간한 풀보다 작지만. 정답은 어지간한 풀보다 작지만. 십 번 문제.
껍질이나 잎을 사용합니다.
껍질이나 잎을 사용합니다. 정답은 껍질이나 잎을 사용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